저는 일 점 영 때부터 시작해서 접고 복귀하길 반복하다가 삼 점 일 때 복귀한 유저입니다. 제가 삼포가 좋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해서 모아놓은 성옥을 털어 아케론 전무를 뽑아준 다음 학자 셋 종결을 맞춰줬습니다. 그래서 현재 치명타 삼포로 운영 중이고 딜은 십오만 정도 뜨게 되었습니다. 저는 캐릭터가 얼마 없어서 현재 그나마 쓸모있는 파티는 마이데이 파티랑 삼포 파티 두 개뿐인데 초구를 뽑아서 삼포 파티를 완성시킬지 아니면 삼포는 낭만으로 남겨두고 성옥 아끼다가 더 좋은 캐릭터를 뽑을지가 고민입니다. 혹여나 지금 초구를 뽑았다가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건 아닐지 걱정됩니다. 지금 초구를 뽑는 게 맞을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잘 찾아오셨습니다. 보치와 게임 이야기 줄여서 복게이가 전해드립니다. 딜은 십오만 정도 뜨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삼포는 우리가 뭐 알고 사연자분도 알 거고 채팅에 있으신 분들 다 아실 건데 삼포는요 치명타로 쓰라고 만들어진 캐릭터가 아닙니다. 이거 제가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 아마 티오 형님이었나? 이렇게 바운스로 전부 다 다니한테 박혔을 때 전부 다 치명타가 떠가지고 삼 화합의 supporting 심지어 돌파가 되어 있을 때 이십만이 뜨는 겁니다. 근데 이 티오 형님보다는 서포터의 돌파라든가 이런 게 좀 부족하니까 이십만이 아니라 십오만인 거죠. 삼포라는 캐릭터 자체가 이제 치명타로 쓰라고 설계된 캐릭터가 아니죠. 그래가지고 지금 초구를 뽑아가지고 삼포 초구 이렇게 쓴다는 거는 아케론의 하위 호환급도 아니고요. 아케론의 약간 아류작 이런 느낌이 된단 말입니다. 삼 점 사까지 좀 기다리다가 카프카가 어떻게 에이에스 되는지를 보고 삼포를 쓰고 싶으시잖아요. 그죠? 여기서 삼포를 쓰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이 고민 상담을 읽고 있는 이유가 없고요. 삼포 쓰지 마세요라는 문장으로 이렇게 한 문장 요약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완전히 배제하고 삼포를 쓴다는 가정하에 얘기를 드리자면은 그냥 카프카 삼포를 이렇게 조합해서 지속딜 파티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보치님, 그러면은 블랙스완 하위 호환 아닌가요? 그냥 블랙스완 쓰는 게 낫지 않나 그러면? 라고 얘기를 할 거면요, <laughs> 삼포를 쓰면 안 되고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자체로도 학자를 줘가지고 아케론 전광을 준 다음에 초구를 뽑아서 삼포를 쓰는 형태 자체도 아케론의 하위 호환이라는 것도 솔직히 삼포 올려치기예요. 그냥 아케론 아류작, 이거 그냥 이상한 파티. 혹여나 지금 초구를 뽑았다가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건 아닐지 걱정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케론이 있으신 분들도 초구를 뽑는 게 고민되는 실정인데 삼포를 위해서 초구를 뽑는다는 거는 그렇게까지 추천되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방향성 자체가 굉장히 애매하시다. 물론 뭐 지속딜러 삼포로 생각해도 초구랑은 딱히 시너지가 없는 것도 맞는데 굳이 치명타 삼포를 사용하시겠다면은 썬데이나 이런 캐릭터를 넣는 게 맞습니다.
스타레일 자체가 그 인플레가 좀 많이 진행이 되면서 일 버전에 나온 캐릭터들이 오성 캐릭터조차도 개수가 그렇게 높지 않고 메커니즘에 뭔가 하나씩 나사가 빠져 있는데, 근데 삼 포는 무려 일 점 영 버전에 나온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무려 사성입니다. 삼 포는 낭만으로 남겨두고 성우 아끼다가 더 좋은 캐릭터를 뽑을지가 고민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현실적으로 얘기하면은 그게 제일 나은 선택지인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굳이 삼 포를 쓰시겠다면은 삼 점 사 카프카 에이에스를 기다렸다가 카프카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으면은 그 친구를 뽑으셔서 카프카 지속딜러 파티로 꾸리시고, 아니면은 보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초구는 지금 아예 관련이 없는 캐릭터라는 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봇치씨. 저는 붕괴 스타레일을 이벤트가 나올 때마다 간간히 복귀하는 복귀 유저입니다. 저의 고민은 이번 복각 때 아케론과 정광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해서 초구를 뽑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오십 스택이며 십 뽑 주는 것도 뽑으면 육십 스택 정도 되겠네요. 오성은 게파드, 아케론, 경유, 나찰, 클라라, 토파즈, 완매, 벤로, 카프카, 블레이드, 레이시오, 히메코, 브로냐가 있다고 하시고, 아케론, 경유, 클라라가 정광이 있다. 정광은 또 따로 띄우고. 자, 이 라인업부터 살짝 숨이 턱 막히는데요. 이거를 정리를 하자면은 상시즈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일 버전즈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 점 일 아케론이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이 점 일 쪽에 멈춰 있으시다고 봐도 무방한데, 근데 블레이드 경유 카프카로 수명을 연장하고 있으며 종말, 망가, 허구 등을 깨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만약 초구가 안 뜨고 픽돌하게 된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파티 추천이나 다음에 무슨 캐릭을 뽑아야 하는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수명을 연장하고 있는 캐릭터 이 셋이 전부 다 에이에스가 됩니다. 전부 다 강화돼요. 그래서 삼 점 사까지만 기다려도 어느 정도 지금보다는 숨통이 트이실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상시즈는 지금 히메코 빼고 다 죽었습니다. 뭐 파티를 어떻게 짜야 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초구를 뽑는다는 전제하에서는 아케론 초구, 페라, 오시돈, 게파드, 갤러거를 쓰셔도 되는데 갤러거는 제가 나중에 이야기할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짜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파티로 보면은 경유, 브로냐, 완매, 나찰. 지금 파티 짤 수 있는 거는 이 정도가 최선인 것 같고 에이에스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초구를 뽑지 않는 경우, 저는 사실 지금 카스토리스를 뽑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든단 말이죠. 우리가 이 점 삼 얘기로 좀 돌아가서 사람들이 반디가 나왔을 때 반디를 쓰는 입장에서 엄청나게 환호하고 열광하고 뭐 이런 반디라는 캐릭터가 인기가 많은 거를 떠나서 반디라는 캐릭터의 성능적으로 봤을 때 반디라는 캐릭터에 막 연호했던 이유가 뭐냐? 속성 약점 부여를 뭐 확정으로 부여하면서 뭐 약점 무시라던가 이런 util 같은 것도 낭낭하게 챙겨줘서, 아니면은 뭐 연마궁이라는 장신구를 자기 혼자 쏙 잘 빼먹어가지고 잘 쓸 수가 있어서, 아니면 뭐 개노사암이라고 해가지고 반디 전용 정예법이 따로 나와가지고 딜뽕을 볼 수가 있어서, 아니면 뭐 차분화 우주를 갖다가 반디가 없으면은 깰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게 접대를 해버려서. 아닙니다. 아니, 맞긴 한데 아닙니다. 인플레가 좀 가속화되면서 오성 애들이 좀 네 명 전부 다 잡아먹는 그런 비싼 파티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케론이라던가 반디라던가 뭐 이런 캐릭터들한테 점점 밀려나기 시작하는, 뭔가 좀 아, 이 대체제라고 할 만한 거 없나? 아니면 뭐 좀 가성비 파티라고 할 만한 게 없나? 이렇게 생각이 들던 시점에 반디가 나왔을 때 파티를 보아하니 화합척자 공짜 캐릭터, 완매 오성 캐릭터, 갤러거 사성 캐릭터. 그러니까 완매 하나만 뽑아놓으면 벌써 파티가 완성돼 있는 말도 안 되는 가성비 파티가 일 티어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반디를 엄청나게 환호했던 겁니다. 완매 하나만 뽑으면 내가 일 티어 자리에 현역으로 엄청난 딜뽕을 볼 수 있다고? 이게 말이 되나? 갤러거 얘 강인도를 왜 이렇게 잘 깎지? 화합척자 이게 진짜 공짜 캐릭터가 맞나? 얘가 딜뽕을 엄청나게 주는데? 이렇게 돼버린 거죠. 물론 지금은 이게 화합척자가 만기인 자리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고 갤러거가 영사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전체들을 넣고 그런 식으로 얘도 그렇게 오성 파티로 인플레가 더 진행되기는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카스토리스 이야기로 넘어와서 카스토리스 지금 파티가 어떻습니까? 기억척자, 트리비, 갤러거. 카스토리스가 반디랑 지금 완전히 똑같은 길을 걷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트리비가 없으신데 트리비를 이제 완매로 어떻게든 대체를 하셔가지고 가성비 파티로 굴리시면은 지금 가지고 계신 뭐 경유 브로냐 완매 나찰 같은 파티보다는 훨씬 더 쾌적하고 강력한 파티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마저도 트리비 복각대 이렇게 뽑으시면은 좀 더 완성도 있는 파티가 되고, 카스토리스도 반디와 똑같은 전철을 밟게 된다고 하면은 기억척자나 갤러거도 결국은 상위 호환격인 오성 캐릭터가 나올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당장 일 티어 픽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가성비 픽이라는 거는 사실이라는 거죠. 종말망과 허구 등을 깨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제가 카스토리스를 뽑으라고 하는 이유 중에 그것도 있어요. 카스토리스 기준으로 접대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카스토리스를 위해서 만든 버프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아케론을 넣고 이렇게 굴린다고 해도 뭐 그렇게 강력하다는 느낌은 없을 거예요. 그렇습니다.